안녕하세요. 중고차 훈련소입니다. 우리가 엔카에서 차를 찾아볼 때 엔카에서 제공하는 여러 가지 서비스가 있어요. 무슨 뭐 엔카 진단이니 엔카 보증이니 뭐 엔카 홈서비스니 여러 가지 서비스들이 있는데, 아니 그런 거 잘 모르시는 분들이 은근 있더라고. 그래서 오늘은 거기에 대한 영상을 하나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엔카에서 차를 찾는다고 쳐보자고요. 엔카 화면을 봤을 때 뭐 현대, 뭐 그랜저, YG를 산다고 쳐. 그럼 밑에 엔카 서비스라는 항목이 있어요. 엔카에서 제공하는 서비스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믿고니 홈서비스니 부름이니 진단이니 보증이니 보상이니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근데 이 중에서 오늘은 엔카 홈서비스, 엔카 진단, 엔카 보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믿고 서비스는 지금 수원 일부 지역에서만 진행하고 있다는데 금방 없어질 것 같아. 뭐 별로 잘 이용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아직 시작도 안 한 서비스이기 때문에 요거는 설명드릴 게 없고, 헛걸음 보상도 별로 별거 없어. 그냥 홈서비스, 진단, 보증 요 정도만 알아둬도 충분하거든요. 일단 첫 번째로 엔카 진단이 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팔고 있는 K5예요. 배경에 엔카 그림 그려져 있고 빨간색 엔카 진단 마크가 있죠. 엔카 진단은 뭐냐? 요 차에 사고로 인한 교환 부위가 있는가, 그거를 엔카에서 직접 한 번 더 검수를 하고 보증을 해주는 서비스예요. 엔카 진단 마크는 무사고 차에만 달아주는 마크입니다. 근데 무사고가 완전 무사고가 아니라 단순 교환 무사고까지는 엔카 진단 마크를 달아줍니다. 그래서 이 차 같은 경우는 성능지 살펴보면은 앞펜다 두 군데와 문짝 하나 교환이 있네요. 요 부위는 볼트를 풀러가지고 뗐다 붙였다 할 수 있는 부위이기 때문에 요런 데는 교환이 있어도 유사고로 치질 않습니다. 단순 교환 차량이라고 치는 거고요. 유사고는 엔진룸 내부나 뼈대가 상한 경우에는 골격 유사고로 쳐요. 그런 유사고 차는 엔카 진단 마크를 달아주질 않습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배경이 엔카인데 진단 마크가 없는 차들을 종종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런 차들은 유사고 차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하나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 제가 얼마 전에 판매했던 차입니다. 이 차는 배경은 엔카지만 진단이라는 마크가 없죠. 그럼 이 차는 유사고 차일까요? 아니요. 성능지 보면은 앞펜다만 단순 교환 있는 단순 교환 차량입니다. 근데 왜 엔카 진단 마크를 못 받았을까요? 자, 앞쪽 엔진룸 쪽에 휀다와 후드의 경우는 우리가 여기를 삼박자라고 합니다. 휀다나 후드나 휀다나 요런 데가 교환된 경우에는 만약에 충격을 빵 받았어요. 그러면은 요 엔진룸 내부까지 충격이 들어가는 경우가 흔합니다. 요거는 차를 좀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삼박자 사고면은 엔진룸 내부까지 충격 들어가지 않았을까? 요런 거 걱정하시는 분들 많아요. 이 차 같은 경우는 휀다에 충격이 들어오면서 내부에 휀다 브라켓이 약간 휘었대요. 그래가지고 엔카에서는 우린 이거 진단 마크 못 줘요. 이거는 엔카 진단 안 됩니다. 요렇게 판정한 차거든요. 근데 엔진룸 내부에 뭐 W, 판금이나 교환이나 요런 판정을 받은 차는 아니야. 그래서 이 차는 KB차차차에도 등록을 했고 엔카에도 등록을 했거든요. 근데 KB차차차에서는 정상적으로 진단 차량이다, 이렇게 확정을 받은 차량이에요. 그리고 국가공인 성능장에서도 이 차는 휀다만 하나 교환 있는 차량이에요 라는 판정을 받았고요. 근데 엔카에서는 아니야, 우리가 보기엔 내부로 충격이 조금은 들어갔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엔카 진단 마크 못 줘 라고 한 차량입니다. 이런 식으로 종종 아니 성능지상에는 단순 교환차인데 엔카 진단 못 받은 차들이 있어요. 그런 차들은 이런 경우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방금 전에 봤던 K5로 돌아가서 자, 요런 차 앞엔다 두 군데 교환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우리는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내부로 좀 충격이 들어가지 않았을까? 걱정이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진단 마크 있죠. 그럼 엔카에서 보기를 이거 휀다랑 뭐 후드 이런 데는 교환은 있지만 내부까지 충격은 들어가지 않았어 라는 보장이 되는 거예요. 그런 거를 보증해 주는 게 요 엔카 진단 마크입니다. 하나 알아두실 게 엔카 진단은 차량의 이 사고 부위만 보증해 줄 뿐이지 이 차의 엔진 상태나 이 차의 미션 상태나 기타 뭐 다른 여러 가지 부속품들에 대한 보증은 아니에요. 어디까지나 사고로 인한 교환 부위에 대한 보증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자, 두 번째로는 엔카 보증이 뭔지 알려드릴게요. 엔카 보증은 엔카 진단을 받은 차량들 중에 아직 10년이 안 됐고 주행거리가 15만 킬로가 안 된 차들에 대해서 이렇게 파란색 엔카 보증 마크를 달아줍니다. 엔카 보증이 뭐냐면요, 그런 차들 엔카에 일정 비용 지불하면은 우리가 6개월 동안 이 차 어디 뭐 수리할 곳이 있어가지고 뭐 수리를 해야 돼. 어떤 어떤 부품들에 대해서는 수리비 보증을 해줄게 라는 보증보험에 가입이 가능한 차량들입니다. 그래서 차종에 따라서 뭐 30만원, 40만원, 50만원, 외제차는 60만원 이상도 이렇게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수리할 일이 있을 때 이게 엔카에서 보증해주는 부품이라면은 그 부품에 대해서는 수리비 지원을 엔카에서 해줍니다. 엔카 보증에 대해서는 이런 거 많이 문의가 들어와요. 아니 저 이번에 한 7년 된 그랜저 사는데 엔카 보증 가입하는 게 좋을까요? 뭐 이런 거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제가 일반적으로 그런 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아직 제조사 보증이 남아있는 경우면 당연히 엔카 보증은 가입 안 하시는 게 맞고요. 제조사 보증이 끝났습니다. 근데 예를 들어 현대 기아차예요. 아니 5년 이제 막 넘었고 한 10만 킬로, 11만 킬로밖에 안 탄 차 굳이 보증 서비스 가입하실 필요 없어요 라고 안내를 해드려요. 아니 그랜저 같은 거 50만 원씩 주고 보증 가입하느니 그 돈 그냥 주머니에 살짝 킵해놨다가 만약에 6개월 안에 수리할 일이 생기면 그 돈으로 수리하면 돼요. 이건 어디까지나 확률의 문제예요. 확률의 문제. 현대 기아차 이제 막 10만 킬로, 11만 킬로 탄 애들은 아니 한 10대, 15대 팔아봤자 그 중에 한 대나 어쩌면 한번 이렇게 좀 AS 갈 일이 있거나 그러지 거의 큰 문제 없어. 그리고 문제가 생겨도 요 엔카 보증 수수료 줄 거면은 그 돈 안에서 웬만하면 고쳐요. 그러니까 그런 차들은 굳이 보증 가입할 필요 없다. 요렇게 보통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르노, 삼성, 쉐보레 요런 차들은 보증기간 끝나고 키로수도 좀 많다? 그럼 보증 서비스 가입 가능하면 가입하는 게 괜찮을 수도 있어. 그런 회사 차들은 수리비가 좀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냥 보증 서비스 가입하고 좀 맘 편하게 좀 차를 타자, 요렇게 생각하신 것도 나쁘진 않아 보여요. 그리고 굳이 엔카 보증이 아니더라도 뭐 중고차 성능 보증 보험 이런 거 많습니다. 뭐 제일 흔하게 가입하는 게 점프 워런티라고 있어요. 그런 애들이 엔카 보증보다 좀 가격이 저렴해. 보장 범위는 비슷하고. 그러니까 사실 그런 거 가입하는 게 좀 더 나아요. 그래서 엔카 보증 서비스는 사실 뭐 별건 없어. 그냥 넘어가도 되는데 그냥 한 말씀 더 드린 거예요. 자, 이번에 알아볼 거는 엔카 홈 서비스입니다. 엔카 홈 서비스가 고객님들 입장에서 괜찮은 서비스야. 엔카 홈 서비스가 되는 차들은 어떤 차들이냐? 엔카 진단을 받은 차 중에서 아직 연식이 9년이 안 됐고 아직 주행거리가 14만 킬로가 안 된 차들은 엔카 홈 서비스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홈 서비스가 뭐냐? 내가 이 차를 서류만 보고 이제 이 정도 가격이면 마음에 드는 걸? 이라는 생각이 드시면요, 홈 서비스 신청 버튼을 눌러보세요. 그러면은 엔카에 10만원 수수료 주고 이 차를 탁송으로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일주일 안에는 반품이 가능해요. 내가 이 차를 탁송 받아가지고 좀 정비소에도 가봤는데 별 문제 없다고 하고, 그리고 내가 한 2, 3일 타보고 4, 5일 타봤어. 근데 이제 멀쩡해, 아무리 생각해도 괜찮은 차야. 그럼 그때 전화해서 이 차 계약할게요. 확정하시면 돼요. 일주일 안에는 반품이 가능합니다. 다만 내가 오늘 받자마자 바로 반품하는 거면 그냥 탁송비만 지불하면 돼요. 근데 내가 3박 4일, 4박 5일 타고 반품하면은 그 기간에 맞는 뭐 그냥 렌트카 사용 비용 정도에 준하는 위약금이 있습니다. 그런 자기 부담금이 좀 있을 수가 있어요. 아, 말 맞다나 진짜 3박 4일 정도 공짜로 타고 그냥 반품해버리고 요런 black consumer들을 막기 위해서 해놓은 거거든. 며칠 있다 반품하면은 내가 그 기간 동안 이 차를 렌트했다는 느낌 정도의 돈 정도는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다만 당일날 반품하면은 그렇게 내가 비용 부담하는 거 없이 그냥 바로 반품도 가능하다. 그렇기 때문에 차를 받아보고 바로 정비소 가가지고 뭐 문제 있나요? 확인해 보는 거야. 그리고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은 아예 반품해버리고, 문제 없다라고 하면 하루 이틀 더 타보고 그냥 구매 확정할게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요 차를 우리가 탁송으로 집으로 받았어요. 근데 정비소 갔더니 좀 뭐가 문제가 있대. 수리비 한 3, 40 나온대. 그럼 엔카에 전화하면 돼요. 아, 저 이거 오늘 그 홈서비스 탁송 받았는데 좀 정비 비용이 좀 있대요. 이거 좀 들어간다는데 어떻게 하죠? 하면 엔카에서 저희한테 연락을 해요. 그래서 사장님, 요 고객님이 차 받아서 정비를 해봤는데 어디 어디 좀 문제가 있어서 정비 비용 얼마 들어간대요. 혹시나 지원 가능하세요? 저희한테 물어보거든요. 그럼 딜러들은 이래요. 한번 출고된 차 다시 받는 거 별로 원하지 않아. 우리는 그냥 출고됐으면 그대로 팔리게 원하거든. 그래가지고 아유 30만 원 수리비 들면은 아이 중고차고 하니까 좀 그렇게 좀 문제 있는 것 좀 이해 좀 해주십사 하고 제가 한 20만 원 정도 지원해드리면 어떨까 고객님께 한번 여쭤봐 주세요. 이런 식으로 엔카에서 흥정도 도와줘요. 그러니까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서비스야.
내가 차도 받아보고 그 다음에 정비소 가서 자세하게 검수도 가능하고, 며칠 타보고 마음에 안 들면 반품도 가능하고, 혹시나 좀 흥정할 일 있으면 엔카에서 흥정도 도와주고 하는 괜찮은 서비스입니다. 자, 홈서비스 우리 딜러들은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홈서비스 신청 들어오면은 아까 소비자는 엔카에 10만원 내라고 했죠? 저희 딜러들은 엔카에 20만원 삥을 뜯깁니다. 홈서비스로 차량 판매하게 되면. 그래서 별로 좋아하는 서비스는 아닌데, 그래도 뭐 아무렴 어때? 차 하나 팔리는 게 좋은 거지 뭐. 또 요게 있어요. 홈서비스로 나가는 차들은 비싸지 않나요? 여쭤보신 분들이 있는데, 전혀 그러지 않습니다. 제가 현재 팔고 있는 차들 중에서 엔카 진단 받았고 홈서비스에 등록 가능한 조건의 차들은 전부 다 홈서비스 등록이 돼 있거든요. 근데 그게 그냥 엔카 진단으로 그 사람들이 그냥 우리 사무실 와서 차값 사는 거나 홈서비스 올린 거나 같은 값이야. 더 비싸게 받지 않아요. 제가 그렇게 차를 막 엄청 싸게 파는 사람은 아니지만 비싸게 파는 사람도 아닙니다. 항상 시세대로 그대로 맞춰서 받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 가격 그대로 홈서비스 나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홈서비스라고 뭔가 특출나게 비싸거나 그러지 않아요. 어떤 분들은 이래요. 엔카 진단이나 홈서비스 붙은 차들은 비싸지 않습니까? 라고 물어보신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은 미끼 매물이나 허위 매물하고 가격 비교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엔카 진단, 엔카 홈서비스가 비싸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크게 비싸지 않아요. 그리고 홈서비스의 경우는 하나 좋은 거 알려드릴게요. 내가 진짜 차도 잘 못 보겠고 차 시세도 모르겠고 아무것도 모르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홈서비스 등록되어 있는 차량 사시면 돼요. 이게 왜냐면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알선 딜러를 피하셔야 됩니다. 뭐 미끼 매물, 허위 매물을 피하셔야 됩니다. 이런 거 입 아프도록 지금 제 영상마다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엔카 홈서비스를 신청해서 받아볼 수 있는 차량들은 알선 매물도 없고 허위 매물도 없습니다. 무조건입니다. 무조건 정상적인 매물이라고 보시면 돼요. 홈서비스 신청해서 받아보는 차들은 딜러가 고객하고 만날 수 있는, 말 섞을 수 있는 접점이 없어요. 고객이 전화하지 않은 이상은. 그렇기 때문에 매도비 외에 수수료 얼마 필요합니다, 이런 거를 말 못해. 그냥 말 그대로 받을 것만 받고 안 받을 거 안 받고 내보내야 되는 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정말 차도 잘 모르겠고 그냥 아무것도 생각하기 싫다, 홈서비스 차량 이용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바가지, 최소한 바가지는 안 쓰고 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간단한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내가 홈서비스로 만약에 이 차가 홈서비스가 되는 차량이니까 이 차 괜찮아 보이는데 라고 생각하면은 요런 걸 봐야 돼요. 내가 보기에 가격도 괜찮아 보이고 홈서비스도 되고, 자, 이런 거 홈서비스 되잖아요. 거기다가 찜도 많아. 뭔가 찜도 막 다른 차는 찜 1 이러는데 이 차는 찜 20이야. 마음 놓고 신청하시면 돼요. 찜이 많다는 거는 사람들이 많이 보고 있다는 뜻이거든. 다른 사람들도 이 차를 마음에 들어하는 사람이 많다는 얘기예요. 거기다가 홈서비스로 출고가 가능한 차량은 허위 매물이나 알선 매물도 아니기 때문에 큰 걱정 없이 받아보시면 돼. 그리고 받아봤다가 이 차 생각보다 안 좋네 라고 하면 반품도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 진짜 아무것도 생각하기도 싫고 차 시세 알아보기도 싫고 그냥 몇만 원짜리 차 어떤 옵션 있는 차가 좋겠어 라고 하시면 홈서비스 되는 차만 골라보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아무튼 이렇습니다. 엔카에서 제공하는 서비스들이 많이 있고 오늘은 그런 서비스들이 어떤 건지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말마따나 진단 같은 경우는 이 차가 무사고 차인 걸 보증해 주는 거고, 홈서비스 같은 경우는 이 차가 알선이나 허위 매물이 아니라는 걸 보증해 주는 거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물론 홈서비스 마크가 옆에 붙어 있다고 무조건 괜찮은 차는 아닙니다. 그런 차들 중에 홈서비스 신청했더니 딜러가 이 차 홈서비스 안 나감 하고 거절하는 차들도 있어요. 이 차 홈서비스 마크 붙어 있으니까 내가 직접 딜러를 보러 가서 이 차를 사도 이 차는 괜찮은 차겠지? 거기에 대한 보증은 되질 않습니다. 이건 좀 어려운 얘기인데 가끔 있어, 그런 차들이. 홈서비스 내보낼 생각도 없는데 일단 홈서비스 등록만 해놓는 차들도 종종 있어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보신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제 영상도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